뽄제이할매는 오늘 잡곡콩밥 새우볶음밥을 할 건데요. 맛과 영양도 좋지만 생각보다 예뻐요. 뽄제이할매 따라 잡곡콩밥 새우볶음밥 한번 해보세요. 새우 잡곡볶음밥 이 인분에 들어갈 재료인데요. 뽄제이할매가 평소에 먹는 홍국현미 잡곡밥을 두 공기 준비했고요. 붉은 생새우살은 냉동실에 꺼내 녹여놨는데 백오십 그램, 미니 파프리카는 빨강과 노랑을 섞어서 칠십 그램, 양파 칠십 그램, 대파 이십 그램, 볶음 식용유는 아보카도 오일과 올리브 오일을 섞어서 세 큰술을 준비했고요. 달걀 하나, 참기름 한 큰술, 검정 통깨는 한 큰술을 준비했는데 없으면 흰 통깨를 써도 좋고요. 그리고 천일염 구운 소금 반 작은술, 새우를 볶아줄 때 넣어줄 흰 후추는 한 꼬집을 준비했어요. 재료 손질을 할 건데요. 먼저 달걀을 볼에 담고 조금 풀어줄 거예요. 양파는 일 센티미터 정도 굵기로 깍둑 썰기를 해줄 거예요. 파프리카도 일 센티미터 정도 굵기로 썰어줄 거예요. 대파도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송송 썰어줄 거예요. 새우는 자잘한 건 그냥 통째로 써도 좋은데 이렇게 굵은 새우는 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서 준비할 거예요. 밥은 새로 한 따뜻한 밥은 바로 써도 되지만 냉동실에서 꺼낸 밥은 찜기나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준비해 주는 게 좋아요. 볶음밥을 하기 전에 먼저 달걀과 새우를 볶아줄 건데요. 달걀을 볶아줄 때는 팬에 식용유를 약간만 두르고 달구어지면 이렇게 풀어놓은 달걀을 부어주세요. 그런 다음 몽글몽글하게 이런 식으로 볶아서 준비할 거예요. 새우도 미리 볶아서 준비할 건데요. 준비된 식용유 중에서 약간만 팬에다가 둘러준 다음에 새우를 볶아줄 거예요. 그리고 후추를 이렇게 뿌려준 다음 새우가 익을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 새우살이 다 익을 때까지 볶아주는 게 좋아요. 볶음밥을 할 건데요. 볶음팬에 준비된 볶음 식용유를 전부 넣고 달구어지면 맨 먼저 양파를 볶아줄 거예요.
그리고 파프리카를 넣고 다시 볶아줄 거예요. 그런 다음 밥을 넣고 충분히 볶아줄 거예요. 밥을 이런 식으로 주걱으로 톡톡 쳐주면서 삼 분 정도 충분히 볶아준 다음에는 대파를 넣고 볶아줄 거예요. 그런 다음 새우와 달걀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줄 거예요. 이제 소금과 참기름, 통깨를 넣고 마무리할 거예요. 뽄제이할매는 약간 싱겁게 하는 편이라 이 단계에서 맛을 보고 간 조절을 해주면 좋겠어요. 홍국현미 잡곡밥으로 볶았지만 색도 곱고 맛과 영양을 고루 갖춘 건강 볶음밥이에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